오늘 역사적인 턴에서 김예서의 재능 에이전시가 한국에서 가장 큰 방송사 중 하나인 문화방송 MBC과 공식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 발표는 최근 신인 아이돌 프로그램 제작을 위한 MBC와의 독점 계약 가능성을 시사하는 보고서가 발표된 직후에 이루어졌습니다. 에이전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예서는 음악, 텔레비전, 광고 등 다양한 프로젝트에서 MBC와 협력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에서의 그녀의 영향력을 확대할 것입니다. 업계 내부자들은 MBC가 이 계약에 대해 대략 1,700만 달러, 약 200억 원의 상당한 금액을 적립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나 이 계약은 독점적인 관리만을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 제작 및 배포에까지 확장됩니다. 이 사실은 이 거래의 크기를 강조하며 이것이 단지 관리에 관한 것이 아니라 포괄적인 파트너십을 의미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. 많은 전문가들은 예서의 잠재력에 대한 MBC의 높은 평가로 이런 큰 투자를 해석하고 있습니다. 트로트 음악의 영역에서는 이런 거대한 금액이 어느 아티스트에게나 전례가 없었습니다. 그러나 예서의 가치와 그녀가 입증한 상업적 가치를 고려하면 이 금액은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15세에 불과한 예서는 그녀 자신에 대한 상당한 상업적 가치를 성공적으로 확립했습니다. 그녀는 미스터 트로트 3분에서 세 번째 장소를 차지하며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떠올랐습니다. 그녀의 재능과 청춘스러운 매력은 소셜미디어 네트워크와 주요 브랜드와의 endorsement 거래를 통해 성장하는 팬 기반을 얻었습니다. 예서의 커리어는 이 새로운 MBC 계약을 통해 이미 상승하고 있는 그녀의 명성에 상당한 부스트를 추가하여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은 그녀의 멜로디 넘치는 목소리와 매혹적인 무대 존재감을 가진 예서가 향후 몇 년 안에 한국의 최고의 엔터테이너 중 한 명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트로트 걸이라는 애칭으로 사랑받는 예서는 미스터 트로트 3분에서의 그녀의 공연으로 한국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MBC와의 이 새로운 계약은 그녀의 커리어에 중요한 진전을 표시하며 그녀를 한국 엔터테인먼트 씬의 중심 인물로 만듭니다. 한국에서 가장 큰 방송국 중 하나의 지원을 받게 된 예서는 보다 넓은 관객을 대상으로 그녀의 재능을 더욱 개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파트너십은 그녀에게 훨씬 더 큰 플랫폼에서 그녀의 기술을 선보일 기회를 제공하며 그녀의 가시성과 도달력을 향상시킵니다. 예서와 MBC 간의 공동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세부 사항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